자율주행에서의 인지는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 등 자율주행 센서를 이용해 차량 주변의 정지 물체, 이동 물체를 파악해 차량 주변 환경을 파악하는 것을 말하며, 인지 기술에는 센서 하드웨어부터 시작해서 하드웨어를 동작시키는 소프트웨어, 그리고 각 센서에서 sensing된 데이터를 이용해 주변 물체 정보를 인지하는 인지 소프트웨어가 포함됩니다. 판단은 센서를 통해 파악한 차량 주변 환경 정보와 차량의 움직임 정보를 기반으로 차량의 이후 주행 계획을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판단 기술에는 최근에 개발되어 차량에 많이 들어가는 DCU 하드웨어부터 해당 하드웨어 위에서 동작하는 판단 소프트웨어, 그리고 각 구동기에 전달할 명령어를 생성하는 소프트웨어까지가 포함됩니다. 제어는 기존 차량의 제어 시스템을 얘기하며 브레이크, powertrain, steering 등 여러 구동기를 활용하여 계획한 대로 실제 차량의 움직임을 통제하는 것을 얘기합니다.